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자랑스러운 호남을 만나보는 호남, 호남인의 진행자 배종호입니다. 예술은 시대를 기록하는 인간의 활동이라고 하죠. 특히 나무에 그림을 새기고 찍어내는 목판화는 그 결마다 한 시대의 정신을 담아내는 강렬한 행위인데요. 오늘 모실 주인공은 목판화의 거장이자 민중미술의 선구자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목판화가 김준권 작가님을 먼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네, 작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냥 우리 작가님 뵈니까 대가의 기운이 쫙 느껴지는데요. 하루에 작품 활동을 몇 시간 정도 하시죠?
특별하게 뭐 이렇게 직장인처럼 <laughs> 사는 삶이 아니다 보니까 뭐 이어질 때는 여러 날 이어지고 또 쉴 때는 많이 쉬고.
네. 네. 그럼 뭐 영감이 오면 뭐 식음도 전폐하고 하십니까?
예. <laughs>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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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판화라는 게 도구적으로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좀 일이 많아서 어, 그런 편입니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이제 우리 작가님 같은 경우는 벌써 올해 이미 이 전시회를 끝낸 것도 있고 네. 지금 진행 중인 것도 있고 곧 또 새롭게 할 것도 있고 어, 이렇게 일 년에 많은 전시회를 하는 작가는 좀 드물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어쩌면 이제껏 한 사십여 년 작업 활동을 하면서 최근이 좀 많이 이렇게 전시를 좀 많이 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최근 전시회 일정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그 전북 전주에서는 한 삼 개월 동안 일월부터 삼월까지 해서 한번 끝났고, 예, 예.
아, 삼 개월 동안. 네.
또, 또 다른 갤러리에서 또 한, 한 달, 예, 그 다음에 경기도 지역에서도 어, 여럿이 하고 있는 전시회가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이제 작가님 이런 왕성한 창작 활동 에너지는 어디서 나옵니까?
아, 어, 작업이야 뭐 누구나 모든 작가들이 다 열심히 하죠.
네.
단지 이제 지금 말씀하셨듯이 밖으로 보여지는 전시라는 퍼포먼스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여지는 거지, 그거 밖으로 안 보여진다고 열심히 안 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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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작업실에서는 치열하게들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그 부분도 좀 궁금한 게 이렇게 예술 활동에 전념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뒷받침도 있어야 될 텐데요.
그 삼십 대 때부터 거의 이제 그 전업 작가로 지내오다 보니까 사실 어려운 시절을 지냈지요.
네. 네.
그래서 장담할 수는 없지만 특별한 뭐 방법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결국은 뭐 견디면서 자기가 한 발 한 발 내딛다 보면 어, 그렇게 길이 되지 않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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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렇게 어려운, 음, 등산을 하냐? 산이 있기 때문에 <laughs> 예, 등산을 한다라는 이제 그런 유명한, 예, 산악가의 말이 생각이 나는데, 이제 우리 작가님의 고향이 영암이라고요.
맞습니다. 예, 태어나서 한 십 세 때까지 살았던 곳입니다.
네, 영암 하면 어릴 적에 어떤 추억이 떠오릅니까?
저희 집 앞마당에서 바로 잘 보이는 월출산이 크게 있었어요.
월출산.
결국 그, 예, 그 바위산이 큰 바위 얼굴처럼 늘 각인이 돼 있었던 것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네, 명산이죠. 네. 네, 영암에 가면 이제 큰 바위 얼굴, 네, 유명한데 그걸 보면서 이제 꿈을 키우셨을 것 같은데 네.
예.
화가로서 어떤 꿈을 어릴 때부터, 어, 꾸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특별히 뭐 화가로서의 꿈이라기보다는 혼자 놀기를 좋아했고, 끄적거리기를 좋아했고, 그래서 말하자면 취향이랄까, 뭐 이거 그런 것이 이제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것이 이제 청소년기를 거치면서 아, 화가 일을 가야 되겠다. 이제, 이제 고등학교 무렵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본격적으로 언제부터 이 화가의 길에 접어들었습니까?
고등학교, 서울 오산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소위 미술반 활동을 하면서 그 오산학교 미술반 출신들의 역사를 또 알게 되면서 그때부터 좀 직접적으로 내가 미술을 해야 되겠다.
네, 네. 그 말씀하신 오산고등학교 출신의 작가, 화가 이중섭 씨가, 어, 선배로 있었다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런 얘기를 들은 거죠.
네, 그러면 이중섭 화가의 전설을 들으면서 큰 꿈을 키웠겠네요?
예. 아무래도 영향이 있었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렇군요.
어릴 때부터 이제 자연스럽게 화가로서의 큰 꿈을 갖고 어, 성장하셨고, 결국 이제 오늘날 이 목판화의 대가로 자리매김하셨는데, 작가님의 좀 인생을 키워드 중심으로 우리가 살펴봤던데, 첫 번째 작가님의 키워드가 시대를 꼽았어요. 이 시대를 첫 번째 키워드로 꼽은 배경이 좀 궁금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음, 길거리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지나오 보면.
길거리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것은 뭐 거리에서 대정부 투쟁을 했다는 얘기입니까?
그 이제 칠십, 그렇죠. 뭐 그런 음, 활동들을 좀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네. 네.
칠십 년대 이른바 어, 유신 시절에 대학을 다녔고, 그다음에 팔십 년 광주 이후에 사회활동을 또 어, 예술가로서 하게 됐었고,
네. 네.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작가님의 삶, 또 그리고 창작 활동이 이른바 이제 사회운동하고 다 연결되는, 예, 그런 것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예, 그렇죠.
어, 이제 작가님의 좀 작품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얘기를 좀 계속 해볼까 하는데요. 어, 첫 번째로 준비된, 예, 작품을 우리가 한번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저 작품의 제목이 상, 오월 광주, 아랍의 숫자로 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어떤 그림이고 이 제목의 의미는 뭘까요?
초기에 이제 작업했던 아주 좀 드라이하게 작업한 거죠.
네.
저기 흐릿하게 보이는 형상이 그 당시에 그 시민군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사진을 참고로 해서 한 거예요. 마스크 얼굴 가리고 눈만 보이지요.
네. 네.
헬멧 쓰고 그 흐릿하게 깔고, 그 다음에 그, 그 앞에 보이는 교복, 뭐 해태 타이거스, 뭐 가정, 가정 어린아이하고 단란하게 걸어가는 모습, 일상인들의 모습이죠.
네.
그것이 이제 처참한 광주를 덮고 그 당시에 팔십이 년, 팔십삼 년이라는 게 이른바 이제 쓰리에스 정책이라고들 얘기를 했지요.
네.
스포츠, 스크린, 예, 이런 그런 것들이 이렇게 오버랩 시키는 방식으로 이제 작업을 했던 거지요.
말씀하신 대로 좀 흐릿해요.
예, 예,
어, 정확하게 뭐 저항 정신을 노골적으로 표현하지는 않고, 그리고 네.
예. 예, 직접적으로. 예, 예. 그래서 제목도 상 그냥 뭐 특별하게 얘기를 안 하고.
이때만 해도 이제 조심스럽게, 네, 그렇죠.
아우, 무서울 때였죠. 말만 해도 좀, 네, 끌려갈 때 팔십오 년 무렵에 이제 그런 일이 또 있었죠.
어, 끌려가서. 네, 그러면은 우리 작가님이 오일팔과 본인이 직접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오일팔 이 문제를 작품 활동의 주제로 집중적으로 다룬 그 배경이 좀 궁금해요.
예, 전혀. 아, 그것이 이제 결국은 우리, 이, 저는 이제 우리 현대사 자체에 에, 다 연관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왜냐하면은 지역으로서는 광주지만 결국 이제 군사 문화가, 군사 문화가 그만큼 힘이, 군대가 힘이 커졌기 때문에 다른, 음, 부문보다 지나치게 비대하게 커졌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군인이 정치에 손을 대는 일까지 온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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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그러한 것들의 기본에는 우리 현대사가 참 잘못 가고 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워서 결국 각 부문이 에, 다양하게 에, 이 국가 경영에 같이 참여를 해서 다양하게 발전됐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예술도 거기에서 예외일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네. 네. 그런 이제 예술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에, 보니까, 어, 대학을 졸업하고 미술 교사로 활동하시다가 네.
예. 예, 예.
거기서 결국은 이제 해직당했는데 맥락이 같은 거죠?
예. 뭐 조합을 결성하는데 주도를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정부 입장에서는 반대를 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 바로 이제 그, 그 새로운 형태의 예술가 조직이 필요하다라는 공감대를 가진 사람이 팔십 년대에 많이 있었지요.
네. 네.
그 당시에는 이제 민주화 운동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함께 했기 때문에 에, 그런 입장을 같이 공유하는 이제 민족예술인 단체를 만들게 됐지요.
네. 그러면 이제 판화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도 같은 맥락이네요?
바로 그런 시절에는 소위 이제 사람들이 모이고 모이라고 알리고 뭐 이런 활동들을 해야 되는데 인쇄물을 가지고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았거든요.
네. 네.
인쇄를 해주지도 않고 위험하고 그런 의미에서 판화가 유용한 수단이 됐었죠.
그렇죠. 네. 판화로 불온유임을 대량 생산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간단한 메시지로 어, 어, 새겨서 찍어서 이제 내 옆에 다른 친구는 새벽에 이제 붙이고 뭐 이런 시절이 좀 있었죠.
네. 근데 감옥에는 안 갔습니까?
그러면서 저는 늘상 이렇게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도망에 능하여? <laughs> 그렇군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들을 에, 뒤에서 많이 도모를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정말 치열하게 시대를 위해서 살아오신 그런 삶이었는데,
근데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그 많은 일들에 뭐 엄청난 일을 한 것 같지만 저보다 진짜 많이 한 사람 많고 저는 한 부분을 담당했던 사람입니다.
네, 그럼요. 우리가 다 뭐 동시대를 살면서 똑같은 아픔이 있었고, 자, 두 번째 이제 키워드를 보니까 변상도.
예. 예. 예.
이 변상도가 보니까 불교의 교리, 뭐 부처의 생애, 이런 이제 불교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예. 예. 그림으로 도대체 이 판화라는 게 뭔가 본질적인 철학적인 고민을 하게 됐을 때 만난 게 팔만대장경이거든요.
네, 네,
거기서 변상도라는 게 보면은 변할 변자에 이게 서로 상자를 써요.
네,
그러니까 서로 변하는 뭐 그런 그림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또 하나는 판화라는 게 보면 이렇게 찍히잖아요.
네.
그럼 찍히고 이렇게 뒤집어야지 그림이 우리는 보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반대로 나와요.
반대가 나오는 거죠.
좌우가 반대.
네,
이런 것이 제가 볼 때는 그 모든 사물을 인식하는 어떤 그, 그 중요한 기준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뒤집어 보기, 서로를 생각해 보기, 역지사지, 이런 것이 철학적으로는 그 목판화에 가지는 어떤 뜻이 포함됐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네. 역지사지. 네. 보니까 목판화에 지금 이제 대가인데, 목판화와 관련된 큰 깨달음을 아까 말씀하신 해인사에서 얻으셨다고요.
예, 예. 말하자면 음, 처음 본격적으로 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 네.
책에서 본 대장경이 아니라 현장에 가서 어, 만나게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작품을 하나 보면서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저 작품이 산운 공구공일이라는 작품이에요.
예.
이거는 이제 목판화죠?
이거 이천구 년 발표된, 중국에서 처음 발표된 작품인데요. 먹으로 약 마흔여섯 개 판으로 찍은 판이거든요.
아, 한 개판이 아니고요.
네, 마흔여섯 개 판을 찍은 건데, 먹을 가지고 저런 형상이 찍혀질 때까지 이제 기술적인 음, 숙련 과정이 한 십오 년이 걸린 것 같아요.
오, 대단하네요. 십오 년.
예, 해인사를 갔던 시기에 접한 게 단순하게 찍는 먹판화였는데, 그것을 이제 저기까지 오기까지 한 십오 년이 걸려서 나름대로 욕심껏 좀 해본 작품이었는데, 저 작품이 이제 발표되고 십 년쯤 뒤인 이천, 팔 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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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북 정상회담 전시가 됐습니까?
남북 정상회담 때, 예, 그 판문점에 바로 그 입구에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방명하는 우리 남쪽 땅에 처음 와가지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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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제 뭐 이렇게 걸리게 되면서 예, 그렇게 됐었지요.
네. 방명록 작성하는데. 네. 분단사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남북 정상이 만났죠. 네. 이야, 역사적인 작품이네요. 이제 궁금한 게 분단 이후 처음으로 남북 정상회담이 만-, 남북 정상이 만난 그 역사적인 그 장소에 선생님의 작품이 왜 선정이 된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이 그때 그걸 연출한 사람이 나중에 이제 회고록처럼 책을 쓴 게 있어요.
네.
어, 그 책에 보니까 바로 그, 그 분단 이후에 처음 만나는 자리에 이제 백두대간, 끊어진 백두대간, 허리 잘린 백두대간이 그 이어지는 음, 역할을 우리 둘이 한번 해봅시다라는 자리 아니에요?
아하. 네. 다시 하나가 되는, 예, 그런, 예, 상징을 이제 표현한 작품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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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른바 이제 민족문화의 정서 자체를 분단 이전으로 돌아가서 생각해보자라는 그런 의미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리고 제가 또 문외한 입장에서 깜짝 놀란 게 이 산운, 우리는 이제 판화니까 판화를 하나 찍는가 보다 했는데 이게 마흔여섯 개 판화를 찍었다고요.
예, 여러 만 이렇게 판.
그게 잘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형상이 보이는 레이어 이렇게 보이는 거 있죠.
네, 층.
예, 층 하나하나가 판이 따로따로 있어요.
아, 판이 따로따로.
예, 따로따로.
네. 그러면 마흔여섯 개 판을 찍어가지고 하나의 판화가 나온 거네요.
예.
아, 이 작품 완성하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오래 걸렸겠죠. 예, 한 육 개월 걸렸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우리 선생님의 키워드가 목판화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 년 넘게 이 목판화에 매진해오고 있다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특히 이게 목판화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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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예.
왜 그런가요?
그거는 바로 이제 그, 그 기존의 목판화에 대한 고정관념이 너무 강해요. 단색으로 단순하게 에, 찍혀진 것으로 목판화를 이해하는 경향이 있지요.
네. 어디서 그런 작품의 차이가 나오는 거예요?
일단은 소위 말해서 이제 그, 그 판수를 제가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판수.
판의 수.
네.
예.
또 제작 기법의 차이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기법에서 이제 특히 이제 수묵 같은 경우, 어, 그 수묵이 찍히는 그 맛이 일반적으로 잘 안 보던 거잖아요.
수묵. 어떤 점에서요?
번지고 찍히고 하는 것이 에, 좀 이전에 다른 작가들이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아, 기존의 판화는 번지고 이런 게 없는데 선생님의 작품은 번집니까?
이런 것이 별로 없죠. 예, 번지고 번져서 찍히는 것들이 많죠.
네, 또 다른 차이점은 뭡니까?
화선지를 주로 쓰거든요.
화선지.
근데 화선지를 판화로 찍는 사람이 이전에 거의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번지니까.
예, 예, 예.
네.
오히려 그거를 불편한 요소로 어, 생각을 했었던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그것을 이제 안아들여서 작업을 한 거지.
네. 기존의 작가들은 획일성이 파괴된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은 오히려 그게 창작 활동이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문외한인 제 입장에서 보면 새로운 판화의 영역을 개척하신 것 같아요.
아무튼 제 앞에 누구한테도 본 적이 없는 거를 이제 하려다 보니까 이제 오래 걸렸던 거.
네, 관련해서 어, 선생님께서 이제 목판 대학을 설립을 했잖아요.
대학 교육에서 거의 다루질 않았어요.
네, 네,
어, 일종의 이제 아쉬움 속에서 목판화라는 사람들이 서로 이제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어, 말하자면 대안학교 같은, 예, 예, 목판을 가지고, 어, 어, 사회와 소통하고 하는 이제, 에, 그런 활동을 한 거죠.
네, 네,
사회 활동이죠, 뭐.
네. 그러면 목판화는 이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음. 목판화가 현재 다양한 영상이나 뭐 미디어 시각 매체에서 보면 굉장히 올드한 음, 매체죠. 저도 고민이에요.
네,
저도 뭐 특별히 뭐라고 답을 내기가 참 어려운데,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작업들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을 지금 만나고 있어요.
네,
최근에 제가 전시를 많이 하는 이유도 내가 이렇게 작업했는데 내 자랑만 하자는 게 아니라, 어, 목판화가 여기까지도 가능한데 너희들은 이거 보고 혹시 생각나는 거 없니?
네, 네.
이걸 사실 다 묻고 싶어요. 대화를 하고 싶어요.
관련해서 우리 후배 미술가분들에게 좀 부탁하고 싶은 당부의 말씀 있다면요?
예. 결국은 미술가라는 건 자기만의 조형 언어를 가져야 되거든요.
네,
그것이 이제 미학적인 입장이건 기법적인 입장이건 결과적인 입장이건 그런 측면에서 어, 목판화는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이다.
네,
아, 지금 나서시오.
네,
어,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네. 누구도 가보지 않은 새로운 길이면서 블루오션이다.
네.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이제 귀한 말씀 어, 듣다 보니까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거든요. 마지막으로 우리 작가님 계획, 목표는 어떻게 되십니까?
한국의 목판 문화가 어, 그만큼 대단하다는 거를 이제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일들을 계속해야 되는데, 그것이 교육을 통해서건 전시를 통해서건 시장을 통해서건 다양하게 에, 더 활발히 이 눈에 보여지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오늘 작가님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목판화의 새로운 세계적인 길 더 개척해 주시기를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같은 곳이지요. 뭐. 어, 유년기에 끝이 없는 이야기가 있는 곳. 그래서 최근에 영암에다가 연구소를 만들었어요. 영암 김준권 판화연구소. 그래서 아마 어떤 역할을 하고 싶어요.
네, 오늘 우리는 세계적인 목판 화가이신 김준권 작가님의 예술 세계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김준권 작가님께서 걸어온 길은 단순한 예술가의 길이 아니라 시대 정신을 그대로 담아내고 기록하는 치열한 여정이었습니다. 우리 작가님의 작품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또 특히 후배 화가들에게 큰 희망, 그리고 깨달음, 감동을 전해주기를 바라면서요. 저희 호남 호남인도 우리 작가님의 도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